법무부 차관님,
아, 네.
형사소송법 211조 한번 말씀해 보세요.
네네. 형사소송법, 예, 예.
형사소송법 211조
211조.
말씀해 보세요.
아, 조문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문이 어떻게 돼요? 형사소송법 211조.
예, 예. 예, 지금 한번 찾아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따 찾아보고 말씀하세요.
아, 네네.
형사소송법 211조 현행법, 예.
아, 예, 지금, 예, 211조는 현행범인과 준현행범인에 관한 요건을 규정한 절차 규정입니다.
네.
네네.
읽어보세요.
1항에 대해서 현행범인의 정의를 하고 있고, 2항은 이제 현행범인 요건으로 규정, 네 가지, 네, 네 가지 사항.
현행범은 누구든지 읽어보세요.
예. 211조 2항은 1호가 이제 범인으로 불리며 추적되고 있을 때, 2호는 장물이나 범죄 사용되었다고 인정하기에 충분한 흉기나 그 밖의 물건을 소지하고 있을 때, 3호는 신체나 의복류에 증거가 될 만한 뚜렷한 흔적이 있을 때, 4호는 누구냐고 묻자 도망하려고 할 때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은 현행범으로 본다라고 하는 그 간주 규정입니다. 그리고 1항은 범죄를 실행하고 있거나 실행하고 난 직후의 사람을 현행범인이라고 한다라고 해서 일반적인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현행범은 누구든지 영장 없이 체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내용을 읽으라고 하는 얘기예요.
네.
다시 한번 말씀해 보세요.
기본적으로 현행범은 누구나 체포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뭐 법리적으로 맞는 말인데 범죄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게 핵심적인 사항이죠.
그렇죠? 범죄가 될 때 현행범은 누구든지 영장 없이 체포할 수 있다. 그렇죠? 예. 자, 제가 오늘은 이야기할게요. 검찰이 김성원의 구속영장을 계속 기각하고 반려하고 그렇게 했어요. 자, 비아폰 관련해서 이 피켓에 보면 누구에게 비아폰이 주어졌습니까? 윤석열, 김건희. 김건희 공직자예요?
아니죠.
왜 비아폰이 주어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됩니까?
아마 예, 구체적인 내용은 모르겠습니다만 대통령 경호법상 경호 대상이기 때문에
안 됩니까? 자, 김건희, 윤석열 대통령 부인은 왜 시도 때도 없이 온갖 곳에 껴드는 거죠? 김건희에게 비아폰을 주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 부분은 대통령
그 밑에는 누가 있습니까? 노상원. 노상원이, 우리 법원행정처장님, 노상원이 경호처로부터 비아폰을 받을 대상입니까?
제가 그 부분은 뭐 답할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아니, 노상원이 공직자도 아니고 비아폰을 받을 대상이에요?
공직자가 아니라면은 이런 자격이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비아폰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아니죠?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충격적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봐 주세요.
비상계엄을 앞두고 시체를 담는 종이관 대량 구매를 타진하고 시신을 임시 보관하는 영현백은 3,000개 넘게 실제로 구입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여러분, 군에서 영현백, 시신이 생기면 시신을 담는 비닐백을 말하는 것 같은데요. 3,000개가 넘게 군에서 영현백을 준비했답니다. 구입했답니다. 그리고 또 군에서 종이관을 1,000개를 알아봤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종이백, 종이관 1,000개를 알아본 것은 이 비화폰을 받은 노상원이 오음리라고 하는 곳에 우리 정치인, 법관 모두 다를 데리고 가서 수거하는 장소가 바로 그쪽입니다. 그쪽에서 종이관 1,000개를 알아봤답니다. 이게 윤석열이에요, 이게. 더 나와야 되겠어요? 지금 말한 것처럼 3,000개 넘는 영현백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벌써 구매했다고 합니다. 이런 사람이 윤석열이에요. 지금 서영교는 노상원 수첩에 2번이나 들어갔어요. 법관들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국회의원 싸그리 싹싹해서 이렇게 불법 비상계엄을 하고 노상원에게 비화폰까지 줘가면서 대한민국을 불법 비상계엄으로 해서 내란을 책독한 자가 바로 윤석열입니다. 어제 나온 것은 뭡니까? 북한에 비행을 해서는 안 되는 선까지 올라가서 비행을 해라. 그것도 아파치라고 하는 헬기로. 그리고 들리게, 북에서 들리게 비화폰도 아닌 폰으로 서로 전달을 하고, 그래서 마치 저격을 받을 수 있게 했던 거예요. 그래서 전쟁을 일으키려고 준비한 거예요. 이게 윤석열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이자를 옹호하는 이게 말이나 됩니까? 그리고 이게 제가 언급할 내용이 아니다 이렇게 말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저는 윤석열의 전쟁 유도 그리고 정치인들과 법관, 언론인 등을 모두 다 수거해서 시신이 될 경우에는 비닐백에 넣으려고 영현백을 3,000개 넘게 벌써 구입한 정황, 그리고 또 종이관을 1,000개 넘게 구입하려고 준비하고 주고받았던 문자 메시지 모두 다 고발합니다. 그리고 이 불법 비상계엄은 왜 만드는 거예요? 왜 김건희라고 하는 윤석열 부인에게 비화폰까지 줘가면서 이런 불법을 저지르냐 이 말입니다. 이상입니다.
네.